어디 보자. 요 남동쪽으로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풍차마을에 대한 비밀은 죽기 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어떻게 푸냐고 몰라. 저 어떤 문서 뒤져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. 저기 뭐 이상한 성벽이 하나 있네. 그치, 여기 투석기 날려댔었지? 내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짜증나서 다 죽여버렸지. 아이고, 계속 날리네. 적당히 날려라. <laughs> 어, 얘들아. 얘들아, 적당히 날려. 그거 맞으면 나, 나 맞아봐서 알아. 맞아봐서 안다고. 존내 아프다고, 진짜. 저 투석기 개 아파요, 진짜. 미쳤어요, 저거. 정면에서 제대로 맞으면은 말 바로 떨어질걸? 내 기억에 그랬던 것 같은데? 어, 황금나무 아니고. 아, 이거 아래 잠깐 보고 싶었는데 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? 저기 뭐가 있을까? 아, 가보고 싶긴 한데 저기가 여기거든요? 추후에 가는 걸로 그냥. 귀찮으니까. 일단은 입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입성합시다. 이거 뭐 질질 끌 필요 없잖아요. 아, 아까 내가 그러고 보니까 그 얘기하다 말았구나. 그러니까 그 델 선생님이 여기가 끝이 아니래요. 이 뒤로도 아직 많이 남았대요. 그러니까 다른데 다 끝내고 여기를 시작해서 여기가 끝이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, 저는 그렇게 접근하려고 그랬죠. 그게 아니래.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래. 이 뒤에도 길 많대. 응? 어, 바로 저기가 아니었구나. 저기까지 가야 되는구나. 지금 보니까. 아, 이거 가는 길에 저거 지도 먹고 가죠? 저기는 보스 같은 거 없겠지? 설마? 이거 핏자국이 아니네. 뭐야, 이거 다 재가 됐다? 여기 드래곤 나왔었니? 어, 그럼 여기 드래곤 나오나? 이 지역에? 좀비 병사뿐이네. 이렇게 알록달록하면 오히려 아이템 찾기가 더 힘들어. 요놈의 게임 아이템은 항상 빛나는데 저런 식으로. 근데 알록달록하면 그 흰색이 잘 안 보여. 보라색이. 나는 그렇다. 물론 사람마다 다르죠. 제 경우입니다. 제 경우. 저 트롤 아저씨 안 잡고 가면은 이따가 돌로 나 때리겠네? 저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저게 길이 되진 않으려나? 잠깐만 봅시다. 혹시 축복이 있을 수 있잖아. 있으면 다음번에 탐험하기 쉬워지니까 찍어 놓는 게 제일 좋죠.
아, 올라갈 수 있다. Good. 어? 야, 여기 뭐 보스 한 마리 나오기 딱 좋아 보이는데 구조가? 어? 영웅의 검. 여기도 뭐 적혀있지? 제이 차 로데일 방어전. 끔찍한 흉조. 영웅의 시체를 쌓아 올리다. 황금나무는 흔들리지 않는다. 어... 제이 차 로데일 방어전은 흉조라는 놈들이 쳐들어왔었어? 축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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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복으로 놓고. 뒤에서 뭐 일어나는 소리 들렸거든요? 아마 해골인 것 같아요. 무시해도 될 듯. 해골 맞네요. 집까지, 뜰, 집까지 뜰게 쏴봤자 뭐. 피하면 되니까. 축복 없네. 축복 하나 냅두기 딱 좋아 보이네. 또 뭐 일어나. 대궁이야 저건 심지어. 잠깐만, 이거 하나 들고 다니자. 방금 저거, 저, 저 안개 뿌리는 것 같은 저 소리. 저 소리 듣고 피한 거긴 한데, 나 뭐 거대한 보스 나온 줄 알았다. 축복 있다. 유사 축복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. 그게 길을 알려줄 것 같아서 왠지. 어, 상인 있네. Good.
Is someone there? A customer? Well,
속세를 떠난 상인? 아, 금근초네. 아이씨, 놀래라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내가 이거 누를게. 자, 집합. 회의합시다, 회의. 우리 상인 아저씨 죽을 뻔했네, 나 때문에.
well, divorce.
근데 살 게 없네요, 딱히. 음... 근데 축복 위치가 조금 별로긴 해, 사실. 사실 좀 많이 별로야. 내 기준으로는 그래. 이거는 좀 지도 주우러 갑시다. 어?
이게 일단은 저 로데일 정문 쪽으로 이렇게 쓱 지나가면 되는 것 같은데, 어, 그렇게 멀진 않네요 또. 와, 쉣. <laughs> 좀 심하다 높이가. 어? 어. 야, 오금이 저린다 야. 어이씨.
I see thee.
뭔데?
Smolder.
아!
Flame of ambition.
형 오랜만이야. 딜이 그렇게 세진 않네? 형 나도 많이 세졌어. 형도 셌지만. 하나, 둘, 슈, 슈, 꽝해. 날라와. 슈, 돼. 이기면 되지. 내가 몇 대를 맞는가가 뭐가 중요해. 녹색 호박 메달리온? 거북이를 줘. 그거 말고. <laughs> 거북이를 줘, 거북이를. 거북이를 달라고, 거북이를. 어, 근데 밀키트 형이 여기 왜 나왔대? 참. 이것도 종자겠죠, 당연히? 방금 노파가 있네? 손가락 노파? 어, 잠깐만, 나 몇 개야? 다섯 개 강화되겠다. 아, 강화된다. 추가되겠다. 예, 근데 저도 원래 이렇게 오픈 월드 게임 할 때 맵을 먼저 밝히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뭐야, 뭔 소리냐 이거? 아, 가고일이네? 영웅 가고일? 저것도 보스전이니 설마? 아, 귀찮은데, 씨. 잠몹전인가?
아, 이카를 맞았네. 형, 형이랑 나는 첫 만남이지만 내가 형 친구들을 좀 많이 만났었어. 형이 세 마리째거든? 좀 미안해서 지겨워. 들어가자 빨리. 어, 이거 안 맞았다. 또 안 맞았다. 맞는 소리가 안 났어. 돌아라 돌아라? 아씨. 역시 채웠어야 됐나? 아, 이건 안 치면 내 잘못 같고. 그리고 역시 앞잡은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앞잡을 하면 오히려 안 좋아. 일로 가면 더 멀다. 야. 일로 가자. 어? 아닌데? 이 사이에 근데 축복이 하나도 없다는 게 좀 이상한데? 거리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먼데? 그러니까 소울 시리즈 치고 이게 뭐가 뭔가 싶을 수 있는데 다크 소울 쓰리도 화터폴 되게 많았고 이것도 지금 화터, 아, 축복 엄청 많거든요? 보면은? 아니 이 정도 거리를 축복을 둔다고? 막 약간 요런 느낌? 그런 수준? 근데 너무 없단 말이지 내 말이. 그래서 아까 유사 축복을 꺼내려고 했던 거고. 무엇보다 내가 유사 축복을 한 번도 안 써봤으니까. 안 보이네. 진짜 없나봐요. 그런데도 템 한두 개 나와서 있겠지. 어? 얘 없니? 에이씨. 그냥 소지잖아. 무지개석. 아니 이렇게 묘지가 큰데, 아니 비석이 큰데 무지개석 황금룬 사 번 너무하지 않나? 상왜 위에 왜? 아 방금 저 뒤쪽에 위에?
아, 여기서 뛰어내린 사람이 있어? 이게 살겠어요? 죽겠지? 우리 고일이 형 또 만나러 가야 되네. 어, 뭐야? 아까 먹었잖아, 가는 길에. 여긴 두 개 열려있던 거야, 설마? 그러네. 여섯 개가 돼버렸네? 오히려 좋아. 죽어서 오히려 좋아. 안 죽었으면 몰랐을 듯. 야, 영가 어딨냐? 죽어, 임마. 가고일의 대형도. 어? 또 있어. 아니, 로데일 지역 여기 개꿀이네, 진짜. 야, 이거 초반에 진행했으면, 와, 두 개 있어, 심지어. 와, 씨, 초반에 진행했으면은 몇 개야? 황금종자 네 개. 물약, 물약 한 네 병, 다섯 병으로 시작했겠다. 저기서도 올 수 있잖아요. 저쪽으로 오는 길에는 보스 한 마리 있지 않을까, 웬만하면? 기대되는데? 트리가드? 갑자기 이게 트리가드? 아. 아이, 쓰레기 같은. 아, 좀 기다려봐. 와, 씨. 돌았나봐.
아! 빠져. 아! 아, 쓰레기들아 진짜. 아, 두 마리는 좀 심하다. 그래, 내가 성배병을 빨리 먹을게. 기다려봐. 그리고 아, 성배병 맞나? 아니, 영약병. 아, 다섯 개요? 아이, 거기서 그걸 추가시켜버리네. 나 솔직히 보스전 아니고 잡몹전일 줄 알았어 이거. 어, 이거 이렇게 싸울 수도 있네 이러면. 한 놈 먼저 잡고 두 번째 놈을 상대하게 되겠네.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왜냐면